오케이.
야, 중력아.
어?
나 코 한 거 어때?
<laughs> 씨발 좀 제발.
코 했어 언니?
어떠냐고. 응.
에?
아니 나 그래 궁금했다 밤이야. 그럼 말해도 돼?
응.
아니 왜 갑자기 뜬금없이 씨발 니 코한 걸 왜 나한테 <laughs> 보내는 거야 이 씨발.
<laughs>
아니, 그거 진짜 많은 사람들한테 그 느낀 점을 이제 구하고 있었거든. 그 중에 너가 한 명 당첨된 것뿐이야.
어.
그걸 왜?
아니
버추얼 코가 아니고?
아니 그러니까 버추얼 거 아니야.
응.
아.
진짜 그 코를 보냈다니까.
아니, 진짜 어떠냐니까 진짜로?
와우.
아 근데 잘 되면 이쁠 것 같아. 근데 그 후기를 그 안 보내줬잖아. 그 수술한 척 그 복대만 보냈잖아.
응, 응, 응. 아, 기다려봐. 내가 지금 보여줄게.
어 지금 어떤지 봐봐.
와.
아니, 진짜
어.
내가
아 근데 그 밤이 행동에 비해 멀쩡하게 생겼어요, 님들. 예.
<laughs> 그럼 내가 뭐 어디
행동하는 거 보면은 좀 약간 몬탁 괴물 같을 것 같은데
너 지금 내 맛이 갔다는 얘기를 돌려서 하는 얘기 하는 거니 지금?
아.
돌리기 아니라 그대로 얘기한 건데.
아,
<laughs>
아.
내가 보여줄게.
아.
응, 딱 기다려봐.
아니,
무슨 괴물? 아.
아니 미르야.
아. 예.
아 너 아니다. 어 너 자꾸 옆에서 착한 티 그만 내.
어? 어?
야, 나 영상 보냈어. 영상 봐봐봐.
나 착한 티 계속 내면 영상을 왜 보내 씨발.
아!
이건 뭐야.
아, 영상 봐봐봐.
<laughs> 아니 이건 뭐야 이.
알았어. 나도 해볼게.
응, 진짜 봐봐.
나도 해볼게.
어 너도 해봐.
어.
어? 야 밤에 왜 이렇게 이뻐졌지?
아, 뒤질래? 그럼 전에 못생겼다는 거냐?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만큼 코에 효과가 있다 이 말이지.
아.
아니, 존나 예쁘지?
어.
그래, 나 잘 어울린다니까 이거.
아 근데 지금 머리 안 감고 머리 벅벅 긁는 거 보면 저거랑 180도 다를 거 아니야.
축하드려요.
정답이에요.
아니 저땐 세수했나 보네.
그래서 그 사진 보냈을 땐 세수 안 하고 보낸 거야.
둘이 많이 친한가 보다. 그런 것까지 공유하고. <laughs>
아니
응.
아니야. 뭐야, 저 전에 것도 이뻤어. 아 근데 그니까 그 매치가 아니야.
뭐? 나랑 안 친하다고? 박중력?
그게 아니라 매치가 안 된다 이거지 내 말은.
음.
그러니까 약간 아니다 나 안 할게. 자각 안 할게.
음.